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김용갑입니다. 매년 1월이 되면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세계 최대 IT 가전 전시회 CES가 열립니다. 이곳에서 전 세계의 새로운 기술들이 대거 공개됩니다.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간 기술력으로 이 로봇 산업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막을 내린 2025년 CES에서 공개된 이 로봇과 그 로봇을 만든 기업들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증시에 상장된 기업 리치테크 로보틱스입니다. 리치테크 로보틱스에는 아담이라고 하는 이름의 바텐더 로봇이 있는데요. 이 바텐더 로봇은 국내에는 빅히어로라는 이름으로 개봉을 했던 애니메이션의 이 로봇 베이맥스를 닮았습니다. 이번 CES에 등장한 로봇 아담은 엔비디아의 젠슨황 CEO를 손님으로 받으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담은 젠슨황 CEO를 위한 이 마가리타를 만들어줬습니다. 또 CNBC에서 매드머니를 진행하는 짐 크레이머를 위한 칵테일도 만들었습니다. 아담은 술을 만드는 바텐더 역할뿐만 아니라 커피를 내리고 고객과 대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고스트 키친과 계약을 통해서 월마트 내에 있는 매장에 아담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월마트 내부에 위치한 일부 고스트 키친의 경우에는 사람 대신 인공지능이 장착된 이 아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느리기는 하지만 아담이 사람 대신 커피를 만들어줍니다. 고객과 대화도 가능합니다. 리치테크 로보틱스는 주로 호텔이나 레스토랑에 이용되는 이 로봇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린 이 로봇 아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음료 로봇이지만 한 팔을 사용하는 로봇인 스콜피온이 있습니다. 스콜피온은 기본적으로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카페 한 곳에 놓고 직원을 도울 수도 있고 휴대용으로 차량 트렁크에 넣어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식 바텐더 역할을 합니다. 평균적으로 음료 한 잔을 만드는데 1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딜리버리 로봇이 있습니다. 이 레스토랑 내부에서 서빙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로봇인데요. 통상 서빙 로봇 한 대당 약 36,000달러를 아낄 수 있다고 평가를 받는데요. 이는 두 명의 파트타임 직원에게 사용하는 금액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비용적으로만 비교했을 때는 최저임금을 받는 직원의 약 3분의 1 정도의 금액의 로봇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딜리버리 경우에는 또 병원에서 약을 배달하는 로봇도 있고 물류 창고용 로봇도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용 로봇도 있는데요. 이 호텔에 적합한 다목적의 로봇 라인이 있습니다. 스카이락이라고 불리는 로봇들은 이 호텔 직원의 역할을 대신하는데 이 고객이 배달 요청을 하는 전화를 하면 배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통한 이동까지 가능한 로봇들입니다. 그리고 이 고객이 만약에 청소 서비스를 요청하는 전화를 한다면 청소 로봇이 출동을 해서 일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리치테크 로보틱스는 규모가 그렇게 큰 곳은 아닙니다. 시가총액이 녹화일을 기준으로 보면 약 3억 달러 안팎인데요. 2023년 11월 17일에 주당 5달러로 상장됐는데 그 이후 주가가 1달러 미만까지 하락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12월 중순부터 상승하기 시작한 주가가 벌써 한 달 사이에 200%가 넘게 훌쩍 상승했습니다. 최근 기업들의 제휴가 늘었고 이 로봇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도 주가에 반영이 됐습니다. 리치테크 로보틱스는 본인들이 이 타깃으로 하는 smart hospitality 시장의 규모가 약 450억 달러로 연평균 21%씩 성장하는 매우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실제로 타깃으로 삼을 수 있는 시장은 약 100억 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기업의 규모도 작고 로봇 산업의 다른 기업들과도 비슷하게 탄탄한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흥미로운 점은 매출에 있어서 로봇의 판매가 줄고 서비스 및 리스 부문의 매출이 급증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향후 확장 가능성에 있어서 유의미한 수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청소용 로봇들이 진화했습니다. 먼저 중국 베이징에 본사가 있는 로봇 청소기를 만드는 기업 로보락이 로봇 청소기에 팔을 추가했습니다. 이 로보락은 우리가 아는 바닥을 청소하는 이 로봇 청소기에 로봇 팔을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로봇 청소기들은 청소하는 과정에서 물건이 떨어져 있거나 이러면 장애물로 인식을 해서 이를 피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바닥에 떨어진 양말을 로봇 청소기가 들고 치울 수가 있습니다. 아무 곳에나 벗어둔 이 양말을 이제는 로봇이 치워줍니다. 또 한 단계 나아가면서 로봇 청소기의 개념을 바꿨습니다. 이 정리와 청소를 동시에 해결하는 로봇 청소기가 등장한 겁니다. 이 로보락이라고 하는 회사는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기업인데요. 2014년에 설립된 곳인데 이 설립된 해에 샤오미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2016년에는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로봇 청소기가 됐고 대만 등 이 글로벌 시장으로도 확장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다음으로 팔이 아니라 다리가 생긴 로봇 청소기도 있습니다. 드리미라고 하는 기업이 최신 로봇 청소기인 드리미 X50 울트라라고 하는 이 모델을 공개를 했는데요. 이 모델의 경우에는 최대 6cm의 문턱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다리를 이용해서 이 문턱을 넘게 되는데요. 기존에는 청소가 어려웠던 공간까지 이제 로봇 청소기가 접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장애물에 대한 인식이라든가 머리카락 또는 애완동물의 털이 엉키는 것을 최소화하는 기능뿐만이 아니라 AI를 활용해서 이 바닥의 오염을 감지해서 그에 맞는 청소 모드를 또 조절을 하기도 합니다. 가격도 $1,700 선이기 때문에 만약에 출시가 된다면 이제 가격 경쟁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드리미 역시 중국을 기반으로 두고 있는 기업인데요. 드리미는 2015년에 칭화대에서 스카이 워크샵이라고 하는 우주 연구 프로젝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2017년 말에 샤오미의 지원을 받는 이 샤오미 생태계 기업이 되면서 빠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청소 분야 같은 경우에는 중국 기업들의 기술력이 이처럼 돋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세 번째는 정서적인 교감을 시도하는 로봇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시각적으로 가장 주목을 받은 로봇은 리얼보틱스의 아리아입니다. 이 아리아는 사람의 외형과 유사하게 만들어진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크기뿐만 아니라 피부까지도 사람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손을 움직이는 동작만 본다면 진짜 사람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입니다. 이 움직임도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이 눈동자도 움직이기 때문에 인간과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그동안의 휴머노이드 로봇들을 보면 테슬라의 옵티머스를 포함해서 이 대부분이 인간의 육체 노동을 대체하는 목적의 로봇들이었습니다.
반면 아리아는 AI에 기반한 상호작용을 합니다. 사람과 감정적인 소통 능력을 강조하는 로봇입니다. 이 사용자의 선호에 따라서 얼굴이나 헤어스타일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직 직접 걷지는 못합니다. 향후에는 직접 걷고 움직이는 또 소통까지 가능한 아리아를 만들 계획입니다. 이 아리아는 버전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기는 한데요. 약 17만 5천 달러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화로는 약 2억 원이 넘는 수준입니다. 핵심은 감정적인 교류가 가능한 로봇이라는 점인데 로봇이 여자친구가 되는 세상, 마치 영화 허를 연상하게 만드는 로봇입니다. 리얼보틱스의 경우에는 2015년 캘리포니아에서 시작한 기업인데요. 미국과 캐나다, 독일 세 곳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에는 OTC 마켓에, 캐나다에도 TSX 벤처 거래소에, 그리고 독일은 프랑크푸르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조금 더 귀여운 형태의 감정 교류 로봇들도 있습니다. 프랑스의 스타트업 인첸티드 툴스는 휴머노이드 로봇 미로카이를 내놨는데요. 친근한 형태의 외형으로 다양한 연령층과 소통이 가능한 로봇입니다. 음성 인식을 통해서 질문을 하면 질문에 맞는 대답을 하면서 사람과 대화가 가능합니다. 또 반려동물의 역할을 대신하는 반려 로봇들도 등장을 했습니다. 169달러 수준의 반려 로봇 로펫은 AI를 활용해서 대화를 하고 반응을 하는데요. 사람의 얼굴을 인식해서 그에 따라 상호작용을 합니다. 또 부드러운 촉감의 털을 자랑하고 인간과 같은 어떤 체온을, 이 온도를 유지를 해서 사람이 앉거나 쓰다듬을 때 편안함을 느끼게 합니다. 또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출 수도 있어서 함께 놀 수도 있습니다. 이 역시 인간과 감정 교류를 하는 로봇입니다. 이 로봇 산업의 기대감이 커진 상황에서 로봇이 서비스, 배달, 청소, 감정 교류의 부문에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인간을 돕는 역할의 기구들도 여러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보행을 보조해서 움직임을 돕기도 하고, 어떤 중국의 로봇 기업 ULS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물건을 보다 쉽게 들 수 있게 하는 이 외골격 로봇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2025년 CES 현장에 직접 가서 생생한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리지 못해서 아쉽긴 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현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매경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